저 어서 오세요. 자리 드릴게요. 얼른 오시오. 아싸. 저, 어, 어, 저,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은 날아가 버렸어요. 불산항에 울려 퍼지는 백도동 소리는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. 어제도 오늘도 부산 부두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. 불산항아 갈매기야 시대의 마음 들리거든 그님 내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. 아싸. 그렇지. 아이고, 역시 엄청난 형님. 나 저기 무대 끝나고 와서 한잔하게 해. 아, 그렇지. 그때까지 잡고 있어. 나 저, 저, 이거 먹고 저 무대 가버리면 실수해버린 게 무대 갔다 와서 꼬라본 게. 그렇지. 저, 어, 아이고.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은 날아가 버렸어요. 불산항에 울려 퍼지는 백도동 소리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. 어제도 오늘도 부산 부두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. 불산항아 갈매기야 시내 마음 들리거든 그님 내게 여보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. 어제도 오늘도 부산 부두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. 불산아 갈매기야 시내 마음 들리거든 그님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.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. 근데 이 동네가 가만히 있어봐. 이 저쪽이 이 동네 사신 것 같은데 원래 고향이 여기셔요. 근데 원래 사람들이 있겠네. 저도 없어. 아, 금요일이라 내일 많고 오늘은 또 없고 쓰고라고 우리 내일부터 할 건데 안 되네. 잠시 엿먹고 쉬어야. 그러면 저쪽 저쪽이 또 무대에도 사람이 있을 때 없을 때요? 없어? 또 없어? 완전히 아, 이런 지미 카터 조지 부시 십솔레이션 한장 먹었네. 완전히 논쟁이 다 해버렸구만. 잔디마다 수요일 축제에서는 팀장이 딱 꼬실 때 뭐라고 꼬신지 알아요? 금요일 날은 뭐 사만 명이 예약이 됐다고. 개코나 사면 공 두 개 빼버려. 그렇지. 한 사백 명 왔다 갔다 하다가 이렇게 퇴근하더라니까. 그래서 우리는 포기를 했는데 설마 이 대전 가까운 옥천에서 행사한다니까 큰 기대하고 왔단 말이요. 사람들이 바글바글 올 줄 알고 예, 딱 갔는데 여기가 참 역사가 많이 깊은데요. 우리 예, 또 우리 여사님이 생각잖아. 여사님. 여사님 생각하고 또 정지용 우리 시인의 생각하고 여기가 인물들이 많더만. 그래서 인물들이 많다 보니까는 인물님들이 많이 나올 줄 알았더니 지미 카터 조지 부시 십솔레이션이에요. 완전히 진짜 옛말에 막 소문난 잔치집에 먹을 거 없다고 무슨 참호축제 왔더니 난 참호 술이 한잔 할 줄 알았단 말이요. 근데 어떤 새끼가 나오라게 했더니 씨발놈이 뻔한 막걸리 하나 줍디다. 그래서 내가 참고다가 안 먹었는지 한번 노래 한 곡만 더 해보고 일단 시간 삼십 분만 얼른 가서 공연하고 나올게. 그렇지. 한번 참가한 거 형님 우리 저, 저 활장님이 뭐 듣고 싶은 노래 있어? 응? 없어? 아 형님 부담 아 형님 아 나 진짜 형님 나 안 주면 확 꼬라불라 했는데 그런데 어쩔 수 없어라. 네가 빌어 달라고. <laughs> 씨부라 내가 내가 이라고 사요. 이렇게 완전히 천하의 미친년이 완전히 엿대부르시오. 내가 장소 선택을 잘못해버렸는가. 그렇지. 자, 그런 의미로 창공하고 더 하고 바로 이제 이제 시구시구로 한번 갈란다. 그리고 오늘은 또 첫날이고 또 비가 와서 또 사람들이 좀 주춤해. 이제 또 밤 되면은 또 옥천 시내에서 옥천 우리 옥천 국민들만 팔만 명이 돼. 이제 거기서 삼분의 일만 나와줘도 우리는 큰 힘이 됩니다. 자, 그런 의미로 창곡 한 곡만 또 해드리랍니다. 어르신들 모셔놓고 그냥 단골도 모셔놓고 저 바치고 경리. 아, 어허, 어? 지지지지지. 아야, 너희는 뭐다냐? 너희는 오늘 나 노래 부를 때는 막 붙잡고 치고 그래. 그렇지. 그것이 보기도 좋지. 바람 바람 그 사람 매달려 흘러간 청춘 돈 것만 값어치가 동천 같았던 내 과거 그 누가 알까. 내 자존심 내 목숨보다 더 사랑할 지난 날 아픔 속에는 눈물방울 삼키며 추억을 위해 추억하고 나 여기 왔다. 다시는 울지 않으리. 여기 일 번 좀 더 올려주라. 에코챔버에서. 아니, 에코챔버에서. 에코챔버에서 일 번 좀 올려주라고 빨리. 아이. 지지지지지. 이 바람 바람 그 사람 매달려. 여보, 손 좀 빌려줘 볼란가? 넌 값어치가 동천 같았던 내 서름 그 누가 알까. 내 자존심 내 목숨보다 더 사랑할 지난 날 아픔 속에는 눈물방울 삼키며 추억을 위해 모진 세월 나 여기 왔다. 인생은 지금부터야. 눈물방울 삼키며 추억을 위해 모진 세월 나 여기 왔다.
인생은 지금부터야. 나 몰래 뛰다가 뛰다가 가슴만 태우는 사랑 속에는 기다림에 어느 외로움 그리움에 적신 인생 이렇게 살라고 인연 맺었나 차라리 잊어버리지 미워졌다고 할 수 있나요? 생겨나 찾아올까봐 가슴에 사랑 쉬지 못해 이별로 끝난다 해도 그별로 수 없어 너와 나 운명인 거야. 누나들은 너희들은 뭐 부담 갖지만 박수만 치고 있어. 나 이것들한테 쏙 꼬라먹으려게. 아싸. 누나는 딱 여기 좋겠네. 요거, 요거, 요거. 지지지지지지. 아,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 차라리 잊어버리지 걸 미워졌다고 할 수 있나요? 생겨나 찾아올까봐 가슴이 사랑을 쉬지 못해 이별로 끝난다 해도 그거를 수는 없어. 너와 나 운명인 거야. 그 노래를 불러 수 없어. 너와 나 운명인 거야. 짜자자자자자. 나 이래고 다 니가 할랑게. 그렇지. 아야, 너는 가만히 있어. 다 중지 한번 하거나 중지. 그렇지. 야, 정말 좋았네. 주염이 노래라. 이런 지미 카트 조지 부시 식쇼네이션 무슨 씨발 바닷가도 아닌데 새우 젖 같은 소리야. <laughs> 왔다 왔다. 나는 너밖에 없다. 내 일당이 딱 이십만 원이요. 이십만 원 벌면 나 바로 퇴근하여. 응? 형님은 뭐 노래 나 정말 좋았네 하려니까 뭐 느낀 거 없어. 팁 줄겨? 아이고 내가 한번 응? 혀? 혀 말아. 혀? 할겨. 에이 좋다 말았네. <laughs> 가자. 일단 정말 좋았네 먼저 해봐. 혹시 또 안 가? 그리고 티비 지금 반절 나왔어. 응? 반절 나왔으니까. 그렇지. 니는 이제 엿을 팔아. 어, 그리고 만원치 사면은 가슴 만지라고 하고 이만 원치 사면은 아랫도리 털지갑도 만지라고 그래. 응? 알았지? 그 깔끔한 여자의 생긴 게 우락부락 저 씨발놈 엿을 잘못 먹어보라고 중국산 엿 먹어보라고 저게 부족한 거예요. 오리지널 국산 엿을 먹어야 돼. 그렇지. 그리고 우리 춘사는 지금 임신 구 개월이에요. 돈이 없다 보니까는. 예? 아니 그냥 내 마음이요. 아, 환장하겠네. 알, 알았어. 그러면은 정말 좋아하는 디스코를 한 번만 더 줘봐라. 그렇지. 그리고 엿 먹어요. 미국에는 비아그라, 한국에는 엿 먹어라. 이 저거 지지지지지지지지 자 지지 자자자자자자자 아사 썸썸 사랑 그 사랑이 정말 좋았네. 세월 그 세월이 오는 줄도 모르고 회장님 불타는 두 가슴에 그 정을 새기면서 사랑도 주고 미움도 주고 그 밤이 좋았니. 사랑 그 사랑이 정말 좋았네. 야, 춤추는 모습이 완전히 조폭이네. 네, 형님한테 옆에 숨었다가는 거의 케어 되겠다. 이야, 우겨우겨. 인상도 저 정도 거의 쓸 거고. 짜짜짜짜짜짜. 응, 응, 내가 닦아요. 고마워 형님. 내가 닦아다가네. 어디 가면 연장시 하거든. 그 시골 돈 때문에 진짜. 사랑 그 사랑이 정말 좋았네. 이별은 그 이별이 오는 줄도 모르고 물들어 두 가슴에 참사랑 새기면서 영혼도 주고 영혼도 주고 그때가 좋은데 사랑 그 사랑이 정말 좋았네. 정말 좋았네.